저는 현재 중독자재활시설 세잎클로버에서 생활하고 있는 회복자입니다. 이 년 정도 이곳에서 생활하고 있으며 저희 회복 및 생활에 대해 다른 중독자분들에게 이야기하고 나누고자 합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십팔 일 아내를 갑작스레 급성 폐혈증으로 먼저 하늘나라에 보내고 계속 병원 생활과 어, 수십 차례의 재발로 인하여 자식들에게 미안한 마음도 있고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기 위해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소파에 누워 있으면서 자식들과 연락을 해도 외로움을 느끼고 초조해지면서 하루하루를 의미 없게 보내게 되니까 자연스레 술을 찾게 되고 음주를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한 잔만 먹으려 했지만 한 잔이 두 잔이 되고 그렇게 먹다 보면 술에 취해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아무래도 술을 내 의지대로 조절을 할 수 없다는 것이 제일 힘들었습니다. 회복을 위해서 매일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에 대한 일기와 감사에 대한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음악, 기타 연주, 자전거 타기, 근력 운동 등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노인대학을 다니면서 하모니카도 연습을 하고 있는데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옛날 생각도 나서 기분이 좋습니다. 하루하루를 열심히 보람되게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인대학에 열심히 다니면서 하모니카, 기타 연주도 열심히 하여 하루하루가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인생을 즐기면서 보람되게 열심히 살아보는 것이 저의 목표이고 기타리스트 또는 하모니카의 달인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내가 술로 인하여 저질렀던 일들의 목록을 작성하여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강한 의지와 취미생활 등을 하여서 술을 먹는 것보다 더욱 재미있는 것을 찾으면서 하루하루 정말 뜻깊고 보람되게 회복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건강해야 단주 회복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회복인들이 단주와 회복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